작년 이맘때 아내는 뜬금없이 내년에는 남자가 여자한테 진주 반지 해줘야 한대요 하길래 무슨 소린가 했더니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와 결혼한 지 30년이 되어오는데 소위 진주 혼식을 두고 한 말이었습니다. 말이 진주이지 굳이 진주 반지가 아니다 싶어 해외여행이라도 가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맞벌이하는 딸이 맡긴 손녀를 봐주는 입장에서 또 남한테 애를 맡긴다는 것이 쉽지 않아 이리저리 생각 끝에 며칠간 바람이나 쐬고 오기로 하였습니다. 손녀를 데리고 기왕이면 장인어른도 모시고 가자고 했더니 싫지 않은 눈치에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돌 지난 손녀와 80고령의 노인과의 동행이었습니다. 처음 발길을 향한 곳은 군산이었습니다. 잘 뚫린 서해안 고속도로를 따라 내달리니 콧노래가 절로 나왔습니다. 아내 품에 안긴 손녀의 옹알거림과 새색시 숨결처럼 부드러운 봄바람이 차창을 두드리는 소리가 어우러져 한편의 교향곡을 듣는 듯 하였습니다. 서둘러 새만금 방조제 옆에서 출발하는 고군산 군도행 유람선을 탔습니다. 하얀 물보라를 일으키며 내달리는 뱃머리를 끼룩끼룩거리며 따라오는 갈매기 떼가 신기한 듯 배창에 매달려 까치발을 딛고 밖을 내다보는 손녀의 모습이 여간 귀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일찍이 시내에서 가까운 해안을 따라 조성된 진포 해양테마공원을 산책하였습니다. 6.25 전쟁 때 사용하던 군함과 비행기, 탱크, 각종 포들이 진열되어 안보교육은 물론 놀이 장소로도 잘 활용되고 있었습니다. 산책하다가 어느 노인이 갑자기 장인 어른을 보더니 반갑다고 악수를 청하였습니다. 장인 어른이 쓰고 있는 모자 앞에 태극 문양의 국가유공자 마크를 보고 동지를 만났다고 금세 6.25 전쟁 당시의 무용담이 시작되었습니다. 장인 어른은 전쟁 나던 해 20살 나이에 참전하여 전쟁이 끝날 때까지 3년 동안 백마고지 전투를 비롯하여 낙동강까지 후퇴하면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외출할 때면 반드시 국가유공자 표식이 달린 모자와 가슴에는 참전용사 배지를 꼭 달고 다닙니다.
나라를 위해 몸바쳐왔고 전쟁에 참전했다는 자긍심을 내보이고 싶은 것입니다. 장인의 생애를 들여다보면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일제시대에는 9살 어린 나이에 부모를 따라 만주봉천에서 살다가 해방을 맞아 고향에 돌아오자마자 6.25 전쟁을 맞은 것입니다. 이른 점심을 먹고 다음 목적지인 통영까지 가는 길에 벌꽃으로 유명하다는 쌍계사로 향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대와는 달리 끝물의 벚꽃들은 꽃비 되어 하염없이 날리고 있었습니다. 벚꽃이 졌다고 봄이 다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벚꽃이 지니 가지에서 어린애 이빨 나듯이 새순이 돋아나고 산자락에는 보라, 빨강, 하얀색의 진달래, 철쭉, 싸리나무꽃이 연두빛 속에 박혀 고명처럼 화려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쌍계사 매표소에서 일주문까지의 꽤나 먼 길을 유모차를 끌고 올라가니 내려오던 일행들이 손녀를 보더니 너는 좋은 아빠를 만나 편히도 올라가고 있구나 하자 옆에서 이 소리를 듣던 아내가 당신 딸 하나 생겨 좋겠구려 하는 소리에 오르막길을 힘든 줄도 모르고 올라왔습니다. 쌍계사를 내려와 화개장터 입구에서 평사리를 거쳐 남해고속도로 하동 IC까지 19번 도로는 내내 섬진강을 옆구리에 차고 내려가는데 따스한 봄 햇살이 강물에 반사되어 마냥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봄 기운에 취해 여유를 부리다 저녁 늦게 통영 최남단의 낙조로 유명한 달아공원 인근의 리조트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니 거실창 한가득 한려수도의 장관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리조트 주위에는 야생화가 흐드러지게 피어있고 방목하는 염소와 토끼들이 한가롭게 뛰놀며 손녀를 반갑게 맞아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섬 주위를 일주하다가 미륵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케이블카를 타고 한려수도와 통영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었는데 한 폭의 동양화를 감상하듯 하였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통영굴밥과 충무김밥이 맛있다지만 리조트 근처에 선장이 직접 운영하는 횟집에서 갓 잡아 올린 참돔을 한 접시에 굵게 썰어놓고 장인 어른과 함께 기울이는 소주 맛에 비길 수는 없었습니다.
혹독한 전쟁과 노동일로 살아오면서 지금은 지팡이 없이는 거동이 불편한 몸이지만 술과 식사만큼은 젊은 사람 못지 않습니다. 장인도 부모라는데 정말이지 여생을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Gets kick.
아침에 떠나려니 보슬비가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산새 한 마리가 거실 앞 후박나무에 앉아 안을 기웃거리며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반갑다고 손을 흔들어 대었더니 손녀도 금세 눈치를 채고 빠이빠이를 하며 작은 손을 흔들어 대었습니다. 아내는 손녀의 손을 잡고 나는 지팡이를 잡은 장인을 부축하며 리조트를 나섰습니다. 장인 어른의 굽은 등 뒤로 가는 보슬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가는 보슬비는 세월의 흔적과 추억을 장인과 함께 기억합니다. 오늘 장인의 얼굴에는 햇살이 가득합니다.